햇살도 바람도 좋은 날, 테라스에 앉아 새들이 지저귀는 소리를 들으며 즐기는 휴식, 상상해 보신 적 있으세요? 안녕하세요. 플랜B 차수연 팀장입니다. 오늘은 저희 플랜비가 직접 분양 중인 테라스하우스 테라스포레에서 인사드립니다. 이번 현장은 철근 콘크리트 다세대 주택으로 두 개 동 십육 세대가 완공되어 사용 승인을 앞두고 있습니다. 실사용 면적은 삼십이 평과 삼십사 평 두 가지 구조로 전 세대에 테라스가 있는 독특한 형태의 주거 공간인데요. 경기도 광주시 탄벌동에 위치한 테라스포레는 버스 정류장 도보 삼 분, 경강선 경기 광주역 이 킬로미터, 초등학교, 중학교는 일 점 이 킬로미터 내에 위치하고 어린이집은 도보 가능한 거리에 있어서 아이들 키우기에도 괜찮은 곳입니다. 판교, 성남, 하남, 송파의 접근성도 좋은 위치의 테라스하우스, 지금부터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샘플하우스는 일반적인 쓰리베이 구조인데요. 방 세 개, 욕실 두 개, 거실, 주방, 다용도실, 테라스로 구성되어 있고 실사용 면적은 삼십이 평입니다. 거실 앞으로 테라스가 배치되어 개방감과 활용도를 동시에 잡은 모습이네요. 테라스 바닥은 입체감이 있는 독특한 타일로 벽면은 외벽과 동일한 파벽돌을 사용하고 벽등까지 설치해 카페 같은 분위기를 더해주네요. 거실 옆으로 주방과 넓은 식탁 공간이 인상적인데요. 주방은 십일자 형태로 뒤쪽에 폴딩 도어 안쪽으로 미니바를 설치해 활용도를 올리고 분위기도 살린 모습입니다. 아일랜드 조리대 끝쪽으로 올려서 시공해 물이 튀어 넘어가는 것을 방지하면서도 지저분한 것들을 가려주는 효과가 괜찮아 보입니다. 냉장고 자리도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네요. 주방 옆으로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슬라이딩 도어를 설치해 보기도 좋고 사용도 편리해 보이네요. 아일랜드 조리대 앞으로 넓은 식탁 공간은 육 인용 식탁을 배치해도 괜찮아 보이고요. 아일랜드 조리대 앞에 바 형태의 테이블을 이처럼 놔서 예쁘게 설치해도 좋을 것 같아요. 주방과 식탁 사이로 안방이 있습니다. 안방은 침실과 드레스룸, 욕실로 구성되어 있네요. 드레스룸 안쪽으로는 시스템장도 기본 옵션으로 설치해 드립니다.
안방 욕실에는 욕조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중문 옆으로 서브룸 두 개가 보이는데요. 작은 방에는 붙박이장을 기본 옵션으로 시공해 드립니다. 깔끔하게 마감된 공용 욕실이네요. 중간방은 크기가 적당해서 활용도가 높겠어요. 주차장은 필로티 형태로 세대당 두 대 정도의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옆동의 다른 구조도 함께 볼게요. 여기는 일 층에 자리한 대형 테라스 타입입니다. 앞에 보신 샘플하우스와 구조가 다른데요. 마찬가지로 방 세 개, 욕실 두 개, 거실, 주방, 다용도실, 테라스는 동일하지만 이 구조에는 보조 주방과 뒤쪽으로 대형 테라스가 추가되어 더 여유로운 모습입니다. 실사용 면적은 삼십사 평이고요. 현관은 동일한 구성이고 복도가 있는 형태로 가장 안쪽에 거실이 배치된 구조입니다. 거실과 주방이 마주본 형태인데요. 거실과 이어진 기본 테라스는 동일한 모습이네요. 소파 배치에 따라 색다른 느낌을 줄 수 있는 공간이네요. 이쪽으로 이렇게 소파를 배치하면 집이 더 길고 넓게 느껴질 것 같아요. 이 구조는 주방의 구성이 조금 다른데요. 미니바가 줄어든 대신 옆으로 숨겨져 있는 보조 주방이 꽤나 쓸모 있어 보이네요. 식탁 공간 역시 넓어서 시원시원합니다. 거실 끝쪽으로는 다용도실이 따로 마련되어 있어서 창고 겸 세탁실로 활용도가 높아진 모습입니다. 안방을 보면 드레스룸과 욕실은 동일한 구성이지만 대형 테라스 타입이라 뒤쪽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커다란 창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뒤쪽 테라스는 마치 전원주택에 온 듯한 느낌을 주는데요. 넓은 데크 옆으로 텃밭을 가꿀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방 드레스룸과 욕실도 동일한 구성이고 공용 욕실과 서브룸 두 개 역시 동일한 모습입니다. 보조주방 옆에 위치한 작은 방이고요. 중간방은 테라스와 연결된 큰 창이 나 있습니다. 오늘 보신 테라스하우스 테라스포레 어떠셨나요? 삼억대로 숲세권에서 즐기는 테라스 라이프, 주변의 인프라도 괜찮아서 생활하기 좋은 현장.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연락 주시고요. 다음 시간엔 더 좋은 현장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